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여러분들도 꿈이 있으실 겁니다. 제가 이 시골에 내려오면서 저는 연봉 1억을 생각을 했었습니다. 제일 처음에 이 송이버섯으로 연봉 1억을 올리겠다고 덤볐죠. 그러다가 송이가 잘 나면요 참 재미있고 좋은 일인데 송이버섯이 안 나면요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송이버섯에 하다가 지금도 올인을 하고 있지만은 어느 정도 이 마음을 정리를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오미자를 심었었습니다. 오미자 5,000평, 7,000평, 6,000평 심으면은 연봉 1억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했었습니다. 정말 열심히 했었죠. 그런데 이 오미자가요 달리면 죽어버려요, 나무가. 그래서 결국은 만세를 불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두릅을 심고 있거든요. 제가 지금 두릅을 심어 놓은 면적이 한 8, 9,000평 될 겁니다. 거의 10,000평에 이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리저리 보태면 아마 10,000평 정도 될 거예요. 그래 이제 이 두릅을 두 평에 1kg 생산했어요. 키로에 2만원. 그러면 5톤이면 딱 1억이 나오잖아요. <laughs> 계산상 아주 쉽습니다. 그죠? 그게 제 목표입니다. 목표를 이룰지 못 이룰지는 제가 노력하는 것보다는 아마 이 시세가 결정을 할 겁니다. 이 농산물 시세는 제 개인의 힘으로는 어떻게 극복을 할 방법이 없으니까요. 지금 이제 이 코로나 시대죠. 코로나 시대라 가지고 도매 시장이 활성화되지 않고 거의 이 상품을 많이 온라인으로 판매를 합니다. 저도 이 두릅을 작년까지 100% 온라인 판매를 했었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어떨지 좀 걱정이 됩니다. 왜냐하면은 작년보다 생산량이 갑절은 될 거거든요. 그런데 이제 온라인 판매가 저에게는 좀 그렇게 유리하지를 않습니다. 왜 그렇느냐 하면은 이 보통 사람들은 가격을 단순하게 비교를 하거든요. 두릅이 나오는 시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.
그런데 이제 여기 이 봄나물은 일찍 나와야 값이 있고 값이 좋고요. 늦게 나오면 값이 많이 떨어지죠. 그러니까 이제 경북, 저 강원도 쪽에 이 두릅이 많이 심어놓은 농가에서는 온라인 판매를 하시는데 가격이 저보다 아마 좀 저렴합니다. 근데 이제 이 보통 고객님들은 이 단순하게 비교를 하니까 왜 그리 비싸냐 그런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저는 4월, 올해 같으면은 4월 초에 충분히 두릅이 출하가 될 것 같거든요. 4월 초에 출하가 되고 5월 달에 출하가 되고 그 한 달간의 시간, 그 시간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시간의 차이는 좀 고려를 안 해 주시거든요. 그래서 비싸다는 그런 말씀도 좀 듣습니다. 이 도매시장이 활성화가 되면은 이 봄에 초다듬에 나오는 이 두릅은 상당히 높은 가격으로 경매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온라인으로 유통을 하는 것보다 경매에 넘기는 게 훨씬 경제적입니다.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. 물론 이 온라인 판매하는 것도 제가 올해 두릅 판매가를 킬로그램당 3만원에 책정할 예정인데요. 그러면 택배비, 포장비 이리저리 빠지고 나면 5,000원 정도 빠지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실수령가는 25,000원 정도 됩니다. 두릅 가격이. 그런데 이제 이 초다듬의 두릅이요, 우리 산청군 농협 간이 경매장에서도 두릅 가격이 3만 몇천 원씩 푹푹 나옵니다. 항상 그렇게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 두릅 가격이 작년까지만 해도 평균 단가가 28,000원 정도 나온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러면 이 온라인으로 소매를 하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거든요. 그래 올해는 또 어떻게 이 두릅을 판매하는 전략을 세워야 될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연봉 1억이요. 연봉 1억이면은 그 시골에서는 꿈의 목표입니다.
그 꿈의 목표를 <laughs> 설정을 한 지가 이제 20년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때 20년 전 이제 돈의 값어치하고 지금의 돈의 값어치하고 많이 차이가 있지만은 어쨌든 연봉 1억이 되면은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 없이 윤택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물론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렇게 살지는 못할 겁니다. 그래도 경제적으로 이 돈이 없어서 그 애 공부도 못 시킨다든가 그런 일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 서울 생활 실패를 하고 이 시골에 내려와 갖고요, 참 힘들게 살았거든요. 제일 안타까운 게 애들 공부를 제대로 못 시켰습니다. 그래 지금 제 목표는요, 애들한테는 못 해줬으니까 손주들, 그 손주들이 나면은 돈이 없어 공부를 못 시키는 재주는 있는데 돈이 없어 공부를 못 시키는 그런 일은 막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제 목표고요. 애들이 이해를 해줄지 안 해줄지 그건 잘 모릅니다. 그렇지만은 애들한테 이해를 해주기로 바라는 것은 바라지도 않고요. 그렇지만은 제가 좀 경제적으로 윤택해서 여유가 있어서 우리 손주 애들이 돈이 없어 공부를 못하는 그런 일은 막고 싶습니다. 애들이 재주가 있는데, 손주가 재주가 있는데 애들이 돈이 없으면요, 제가 돈을 주어서 그 애들 공부를 시킬 겁니다. 손주들. 그리 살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